안녕하세요. 알통몬 이재원 코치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오늘은 제가 또 이제 타격에 대해서 몇 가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면 이제 손의 위치나 이제 힘을 쓰기 위한 파워 포지션의 위치에서 조금 고민이 있거나 혼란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타격에서 스트라이드를 하실 때 손의 위치가 보면은 같이 따라오시거나 아니면 또 너무 과하게 들어가서 배트가 돌아 나오거나 배트 헤드를 빨리 내지 못하는 현상들이 보이는 선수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간단한 팁입니다. 그래서 오늘 치는 거 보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보시면은 타격 위치에서 테이크백을 하고 스트라이드를 나갈 때 손이 따라오거나 아니면 너무 뒤로 들어가거나 이런 분들은 제가 하는 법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래서 왼손을 잡지 마시고 오른손만 한번 잡고 우타자 기준으로 테이크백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견갑골만 살짝 뒤로 당긴다 생각하시고 너무 과하게 빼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툭 한번 빼보세요. 그러시고 왼팔을 그냥 그대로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왼팔에 조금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 그러면 테이크백 손의 위치가 어느 정도 뒤로 간 게 보이시죠? 그래서 그러시면은 이제 왼 다리랑 오른 이제 손의 위치가 쭉 스트레치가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야지 늘어나는 힘이 생기면서 타구를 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당기고 그 다음에 스윙. 이런 식으로 조금 동작을 나눠서 훈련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그리고 스윙, 쭉 그 다음에 스윙. 이런 식으로. 중간에 손의 위치가 따라 나가게 되면은 스윙 면을 만들기도 힘들고 타구 스피드도 내기가 힘들어요. 아무래도 뒤에 손을 잡아놓고 뒤에서부터 힘을 강하게 만들어야지 타구에 힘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겨놓고 스윙, 당겨놓고 스윙. 중간에 타자라면은 타구 스피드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타구 스피드가 빨라지고 비거리가 늘어나면은 자연스럽게 타율, 장타율, OPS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에 타구 스피드가 어느 정도 빠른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타격 지표들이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자라면은 조금 더 타구 스피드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타구 스피드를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파워포지션, 스트라이드, 중심이동, 회전 이런 부분을 나눠서 조금 고민을 하시면서 타격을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들도 많이 보시면서 연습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거는 오른손의 위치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왼손 잡으면서 파워 포지션의 위치를 한번 잡아보는 연습. 그래서 스트레치가 쭉 일어나는 걸 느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이렇게라도 조금 손의 위치, 파워포지션 위치를 정립할 수 있는 간단한 혼자서 할 수 있는 팁이에요. 이런 것들을 혼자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서 내 손의 위치가 어떤지 한번 체크도 해보시고, 어떻게 해야 내가 이 손 파워포지션 위치에서 끝까지 강한 힘을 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도 많이 해보시면서 한번 연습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의 위치를 정립하고 그 다음에 스윙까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른손 잡고 그 다음에 왼손 잡고 그 다음에 스윙, 이런 식으로 해서 상하체가 조금 분리되는 것도 느끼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색다른 연습법이 궁금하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으로 제작해 볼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